과목 직업심리학 단원 직업선택 및 발달이론 중에서 문제. 고트프레드슨의 직업포부 발달 이론에 제시된 제한과 절충의 원리에서 제한과 절충의 의미 설명하시오. 배점은 이 점입니다. 출제 연도는 십사 년도 삼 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한 번 출제되었습니다. 정답은 일. 제한. 자아개념과 일치하지 않는 직업들을 배제하는 과정으로 자아개념의 발달 단계에 따라 이루어지는 것. 이. 타협, 절충. 제한을 통해 선택된 선호하는 직업 대안들 중 자신이 극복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진 직업을 어쩔 수 없이 포기하는 것. 참고사항은 개인이 진로장벽에 부딪혔을 때 자신의 포부를 제한하고 의사결정이 타협을 한다고 제안하였다. 이 문제는 고트프레드슨 제한 배제, 절충 포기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.